한문 공부에서 가장 어려운 점 몇 가지를 꼽자면은 첫째는 한자의 다의성입니다. 하나의 글자가 너무 많은 뜻을 갖고 있어서 바로 해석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둘째는 품사가 정해져 있지 않다는 점입니다. 해당 한자가 명사로 쓰인 것인지 동사로 쓰인 것인지 부사로 쓰인 것인지 허사인지 주어인지 목적어인지 술어인지 형용사인지 구분하기가 여간 힘든 것이 아닙니다. 셋째는 한문 문장에는 조사가 없다는 점입니다. 우리 글에는 토시가 있어서 금방 이해가 되는데 말과 말의 관계를 나타내는 이 조사가 없다 보니까 어디까지 끊어서 해석을 해야 할지 막연합니다. 넷째는 빈어를 파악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빈어란 것은 영어의 목적어처럼 쓰이는 것으로 객어라고도 합니다. 한문은 빈어가 술어의 뒤에 오는 것이 술목 구조가 정석인데 술어의 그 빈어를 어디까지로 끊을 것인가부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강좌에서는 명문장, 고사, 경서, 사서 등을 채택해서 강독 연습을 많이 해봄으로써 물리가 저절로 터지게 할 것입니다. 많은 구독 바랍니다. 한문 강독 그 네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 삼국사기에 나와 있는 백결선생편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문장 한번 봅시다. 상무 영계기지 위인하여 이금자수하고. 자, 상, 상은 일찍이 상자, 모는 흠모할 모자예요. 사모하고, 사모할 모자, 흠모할 모자. 일찍이 흠모를 했어요. 누구를 흠모했느냐? 이 백결선생 얘기죠. 영계기 나왔는데 이 영계기란 사람은 중국 춘추시대 사람인데 아주 거문고를 잘 탄 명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백결 선생도 거문고를 잘 탔기 때문에 이 영계기를 아주 숭앙을 했다, 숭배를 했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가지고 영계기 지위인이라, 영계기의 이제 지위인이라, 사람 대미 위인을 위자는 대리자고 사람 인자니까 위인하면 사람 됨됨이를 말하는 거예요. 영계기의 사람 됨됨이를 사모하고 일찍이, 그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일찍이 사모했다. 영계기의 사람요. 지는 갈지자는 소유격으로 해석하면 됩니다. 의 위인, 사람 됨됨이를 사모하고, 그 다음에 사모해가지고 이금 자수하고, 이금 할 때 여기 이는 뭐뭇으로서, 예, 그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뭐뭇으로, 뭐뭇으로서 여기도 수단과 도구입니다. 이 써이자가 수단과 도구로 많이 사용돼요. 거문고로서 금, 금이 그 뒤에 거문고 금자가 나오죠. 그러니까 거문고로서 자수, 자, 스스로 자자, 수자는 이게 따를 숫자지만은 가지고 다녔다는 얘기예요. 거문고를 따라 다녔다는 얘기는 직접 지니고 다녔다. 그러니까 거문고를, 거문고를 직접 가지고 다녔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석하면은 일찍이 중국 영계기의 사람 됨됨이를 사모해가지고 거문고를 직접 가지고 다녔다. 자기도 그만큼 거문고를 잘 타기 위해서 그렇게 직접 가지고 다녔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다음 또 문장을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범 희로비환 불평지사를 개이금으로 선지라. 자, 범은 무릎 범자, 무릎. 희노비환, 희노비환이라는 것은 희는 기쁨이고 노는 분노, 슬, 아, 저기 성냄, 분노와 또 그 다음 슬플 비자, 슬픔과 환은 즐거울 한자죠. 즐거움과, 그러니까 기쁨과 분노와 슬픔과 즐거움과, 그리고 불평지사, 불평지사는 건 불평하는 거예요. 어떤 일마다 불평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만스러운 일을 말합니다. 예, 불평스러운 일들, 일들을, 자, 개자는 다 개자지요. 이금, 여기서 이도 또 수단과 도구를 나타내요. 그러니까 뭐뭇을 가지고, 뭐뭇으로서, 뭐뭇을 가지고, 뭐, 거문고를 가지고, 그런 뜻이에요. 모두 거문고를 가지고 선지했다 그랬어요. 선지, 여기서는 선은 베풀 선자예요. 그러니까 표현했다, 펼쳤다 그 말이에요. 자기 기량을 펼칠 때 선자를 씁니다. 그러니까 거문고로 전부 표현을 했어요. 무엇을 표현했냐? 지가 이거 목적어가 나왔죠. 여기서 지는 그것이라는 지시대사로 씁니다. 그러면 여기서 그것이란 건 뭐예요? 앞 문장을 지시하는 거예요. 가리키는 거예요. 그 앞 문장에 나와 있는 거 있죠. 희노 비황과 불평지사.
기쁨과 분노와 슬픔과 즐거움 그리고 불만스러운 일들을 모두 거문고로 담아서 표현을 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해석을 해보면은 무릇 기쁨과 분노와 슬픔과 즐거움과 불만스러운 일들을 모두 거문고에 담아 표현하였다. 예, 다음 문장 또 보겠습니다. 세장모의 인리용속한데 기처문기 저성활이라. 예. 자, 세장모의 세는 해세자, 한 해, 새해라는 얘기예요. 장은 장차, 모, 저물모. 그러니까 한 해가 새해, 한 해가 장차 저물어 가는데 그 말이에요. 한 해가 장차 저물어 가는데 이 섣달 그만큼 됐다는 얘기야, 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그럴 때는 모두 집집마다 각각 떡국을 써가지고 이제 차례 잡숫고 그리고 떡국 먹고 뭐 이런 그 하나의 명절 풍속이 있죠. 그런데 이렇게 세장모가 됐는데, 다시 말해서 섣달 금음이 됐는데 인리 용속한데, 인리, 인리는 이웃 인자에다가 마을 이자니까 이웃 마을서. 그러니까 마을 사람들은, 이웃 마을 사람들은 용속, 이 용이 찌을 용자입니다. 속은 조속, 조는 그 좁쌀 있죠. 조속자. 그러니까 찌, 조를 찌었다는 얘기는 곡식을 찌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인, 인근 마을 사람들이 이 곡식을 찢는데 기처문 기처성활이라. 기처, 그의 처 부인은, 그러니까 이 백결 선생의 부인은 문 들었다 그 말이에요. 뭘 들었느냐? 그 기자, 그 여기서 이제 저성이란 말이 나오는데 저는 공이저자입니다. 절구공이죠. 절구로 저 방아를 찢잖아요. 그래서 방아 찢는 소리를 저성이라고 그럽니다. 방아 찢는 소리를 듣고 나서 왈, 부인이 말을 했어요. 자, 여기까지 해석을 다시 보면은 한 해가 장차 저물어 가는데 이웃 마을에서 곡식을 찌으니 그의 부인이 그 방아 찢는 소리를 듣고 말하기를, 자, 뭐라고 말했는가 봅시다. 인계유속 용지한데 아동무언이니 하이졸세리요. 예. 자, 어? 인계 사람들 다, 다겠죠. 사람들이 모두 유속, 있을 유자, 속은 아까 말했죠. 조속자지요. 곡식을 나타낸다 했죠. 곡식이 있다 그 말이에요. 사람들마다 다 곡식이 있는데, 그래가지고 용지, 요건 찌을 용자니까 그거, 여기서는 그것이라는 것이 바로 이 앞에 곡식을 지칭하는 거기 때문에 지시대명사죠. 곡식을 그 말이에요. 다 그 곡식을 찢는데, 그러니까 사람들마다 전부 곡식이 있어가지고 방아를 찢는데, 예, 곡식을 찢는데, 아동무언이니 아동 나자 홀로 독자 나는 나만 홀로 무언이니 없을 자 없어요. 뭐가 없냐? 언. 여기서 언은 갈지자하고 똑같습니다. 이것도 지시대명사예요. 그것으로 해석합니다. 나만 그것이 없으니, 그것이란 게 뭡니까? 곡식이에요. 나만 그 찌을 곡식이 없으니 참 비참하지요. <laughs> 그러니까 하이 졸세리요. 하 어찌 하자 이 써있자 이거 합해가지고 이거 하나 숙어로서 하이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어찌 그 말이에요. 하이 어찌 졸세 졸은 쇠다 그 말이에요. 졸업했다 그 말이 아니라 설을 설을 졸업한다는 건 설을 쇠다는 얘기예요. 뒤에 해세자에 설, 설을 세는 해세자가 있죠. 졸세 그러면 설을 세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 여기서 하이 할 때 하이는 어찌 그랬는데 이 어찌라는 건 하가 들어있을 때는 이건 의문사로서 의문문으로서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찌 이제 졸세 설을 셀 수 있을까요? 어찌 설을 셀까요? 곡식이 없으니까 어떻게 설을 셀까요? 이런 뜻입니다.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보면 사람들마다 곡식이 있어 방아를 찢거늘 우리만 홀로 곡식이 없으니 어찌 설을 셀까요? 예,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